안녕하세요, 수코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바스크립트의 자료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가 지금까지의 강의에서 배웠듯이 변수에 할당하는 걸 데이터라고 한다고 했죠. 데이터는 값과 값의 유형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값의 유형에 따라서 자료형을 구분짓게 됩니다. 자료형이란 쉽게 말해서 값의 유형, 즉 값이 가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유형을 구분한 개념을 말하는데요. 프로그래밍 언어마다 자료형의 기준이 조금씩 다르지만 자바스크립트라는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자료형을 원시 타입과 참조 타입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원시 타입에는 숫자형, 문자열형, 논리형, null, undefined, symbol의 총 여섯 가지 자료형이 속해 있고 참조 타입에는 배열 객체 함수의 총 세 가지 자료형이 속해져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각각의 자료형이 어떤 형태의 값으로 작성되어져 있는지 간단하게만 살펴보고 이후 강의부터 각 자료형을 하나씩 제대로 살펴볼 예정인데요. 일단 원시 타입에 속해 있는 자료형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숫자형은 우리가 생각하는 숫자 형태의 값을 말합니다. 일, 이, 삼과 같이 문자 그대로 숫자를 자바스크립트에서는 숫자형 데이터, 줄여서 숫자형이라고 부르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제대로 이해하시면 좋은 게 뭐냐면 숫자형이라는 용어는 사람이 이해하기 쉽게 지어진 용어이고 자바스크립트 프로그래밍 언어 입장에서는 이렇게 숫자형이라고 하면 이해를 하지 못하겠죠. 그래서 자바스크립트도 자기가 이해할 수 있는 숫자형의 값을 구분할 수 있는 값이 필요한데 그 값이 바로 넘버라는 값입니다. 자바스크립트에서 값의 자료형을 확인할 수 있는 키워드로 typeof라는 키워드를 제공하고 있어요. 이 typeof라는 키워드는 값의 유형, 즉 자료형을 확인할 때 사용하는 키워드인데요. 이 typeof라는 키워드로 이렇게 일, 이, 삼과 같은 숫자형을 이렇게 자료형을 확인해 보도록 하고 코드를 한번 실행해 보면 어떻게 출력이 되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넘버라고 출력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즉 이걸로 유추해 보아 자바스크립트는 숫자형 값을 넘버라는 값으로 구분한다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자료형들도 이어서 설명하도록 할게요. 문자열형은 이렇게 큰 따옴표나 아니면 작은 따옴표로 감싸져 있는 값을 말합니다.
이렇게 큰 따옴표나 작은 따옴표로 감싸져 있는 값을 우리는 문자열형이라고 하고 이 문자열형은 자바스크립트에서 string이라는 값으로 구분합니다. 자, typeof라는 키워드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까요? 코드를 실행해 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string이라는 값이 나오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 이걸로 미루어 봐서 문자열형은 자바스크립트에서 string으로 구분하는구나 라는 사실을 추가적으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논리형은 값으로 true 또는 false 이 두 개의 값 중 하나만 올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true가 와도 논리형 값이고 false가 와도 논리형 값입니다. true, false 이외의 그 어떠한 값도 논리형으로 구분하지 않고요. 논리형은 오로지 true 또는 false 이 두 개의 값만 논리형이라고 합니다. 이 논리형 같은 경우는 자바스크립트에서 어떠한 값으로 구분을 하냐면 boolean이라는 값으로 구분을 하는데요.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typeof 키워드로 true나 false의 자료형을 출력하도록 이렇게 코드를 작성하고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boolean이라고 나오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undefined와 null은 다른 부분에서는 특수자료형이라고 구분해서 정의 내리고 있는 그러한 곳들도 있는데요. undefined는 말 그대로 undefined라는 값 하나밖에 없습니다. null도 null 값 하나밖에 없는데요. 이 각각의 값들은 자바스크립트에서 어떻게 구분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면 우선 undefined 같은 경우는 그 값 그대로 undefined로 값을 구분한다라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null이라는 값은 typeof 키워드로 확인을 해보면 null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객체를 의미하는 object가 나오죠. undefined 같은 경우는 typeof 키워드로 확인을 해봤을 때 undefined가 나온 반면에 null은 object가 나온 건데요. 이 부분을 일단 눈여겨보시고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이에 대한 얘기는 제가 나중에 undefined와 null을 설명하는 별도의 강의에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이에스식스에서 새롭게 추가된 심볼 자료형이 있는데요. 이 심볼 자료형은 실무에서 사용되는 경우가 극히 드물어요. 그렇지만 새롭게 추가된 자료형이라서 우선 typeof 키워드로 자바스크립트는 심볼 자료형을 어떻게 구분하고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코드를 실행해 보면 이렇게 심볼이라는 값으로 심볼 자료형을 구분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참조 타입에 속해 있는 자료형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조 타입은 참조 자료형 또는 참조형이라고 불리기도 하기 때문에 같은 말인 건데요. 참조 타입에 속해 있는 자료형은 배열, 객체, 함수가 있습니다. 우선 배열은 어떤 식으로 값을 적냐면 이렇게 대괄호를 이용해서 값을 적습니다. 대괄호를 이용해서 값을 적게 되면 자바스크립트에서는 배열 값이라고 하고 이런 값의 유형을 배열이라고 하는 건데요. 자, typeof 키워드로 이 배열 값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값이 출력이 되냐면 object가 나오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배열은 영어로 array고 typeof 키워드로 자료형을 확인해 봤을 때 array가 나와야 될 것 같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object가 나옵니다. 이 부분 역시 일단 눈여겨보시면 되시고요. 제가 나중에 배열을 별도로 알려드릴 때 좀 더 자세하게 왜 array가 안 나오고 object가 나왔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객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중괄호를 이용해서 값을 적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값을 적으면 자바스크립트에서는 객체 자료형이라고 하고 자바스크립트에서는 이런 객체 자료형을 어떻게 구분하는지 확인을 해보면 코드를 실행해 봤을 때 object라고 나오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즉, 객체는 object, 영어 그대로 object가 나온다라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 거죠. 함수 자료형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function이라는 키워드로 값을 적을 수가 있는데요. 함수 자료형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자바스크립트에서 어떻게 구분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해서 typeof 키워드로 출력을 해볼 건데 코드를 실행해 보면 function이라고 값이 나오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이 소리는 자바스크립트에서 함수 자료형은 function이라는 값으로 구분한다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는 원시 타입과 참조 타입에 속해 있는 아홉 가지의 자료형의 값들을 간단히 확인해 봤는데요. 각 자료형의 자세한 내용은 이어지는 강의에서 자세하게 다루도록 할 테니까 이번 영상을 통해서는 자바스크립트의 자료형의 전반적인 개념만 잘 잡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강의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